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밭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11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 중에 하나고, 또 많은 설교하시는 분들이 설교하기를 두려워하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큰 고민과 어려움을 느낍니다. 과연 이들 부부의 죄악이 즉시 죽을 정도로 심각했을까요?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어떤 이유로 이 부부를 죽게 하셨을까요? 헌금을 드리고도 죽다니, 아니 어떻게 이러실 수 있을까요? 너무 가혹한 형벌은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들 부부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신앙의 이야기를 넘어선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이하에 기록된 교회의 공동체의 이야기의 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교회가 어떤 곳이고 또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는가를 기록한 말씀으로 우리가 읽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지난주에 우리가 암송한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다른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이 임하셔야만 된다는 얘기죠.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때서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예수의 증인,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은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만 된다. 왜냐하면 사람의 힘으로는 걸어갈 수 없는 길이 믿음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과연 오순절날이 이르러서 성령께서 성도 위에, 성도 안에 임재하심으로 성도들의 삶 가운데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선은 마음을 같이해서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자발적으로 그렇게 한 겁니다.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여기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가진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는 바로 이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삶의 변화를 경험한 성도들이 함께하는 공동체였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초대교회, 초대교회 얘기하는데, 초대교회는 여러 면에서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바라보고 흠모하는 교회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벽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고자 힘쓰는 신실한 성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 특히 본이 되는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36절, 37절 말씀에서 소개되는 바나바는 초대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이방 선교의 거점이 되는 안디옥 교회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킨 목회자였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박해하던 사울이 회심했을 때 모두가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두려워해서 그 사람 앞을 피했습니다. 근데 이때 믿어주고 옆에서 함께 해주고 변호해주고 그를 도와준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5장 앞에 바로 말씀의 4장에 보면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밭을 팔아서 드린 인물이 바나바였습니다.
사실 이 바나바는 별명입니다. 원래 이름은 요셉입니다. 바나바라는 이름의 뜻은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권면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나바는 권면하고 격려하고 많은 사람을 위로함으로 신앙의 본을 보여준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바나바가 된 겁니다. 많은 이들이 바나바에게 위로와 새 힘을 얻었고 격려를 받았습니다. 바나바는 초대교회에서 명성이 자자했습니다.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는 본을 보여주는 사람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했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다르게 일부는 교회 내에서 예수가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고자 속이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였습니다. 이들도 역시 초대교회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바나바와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부부가 한마음이 되어서 밭을 팔아서 드리기로 작정했습니다. 그 밭을 판 대금을 가지고 사도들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들 부부는 밭을 판 돈 중에 일부를 감추고 마치 전부를 드린 것처럼 그렇게 했습니다. 감추다라는 말의 뜻은 착복하다는 뜻입니다. 횡령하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가 구약에 한번 나오는데 어디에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첫 성 여리고를 무너뜨렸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죠. 이런 물건은 다 하나님께 드려라. 그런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물건 중에 일부를 취해서 자기 장막에 감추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부부는 자발적으로 성도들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의 일부를 취하면서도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거짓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엄하게 질책했습니다. 3절 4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어찌하여 사단의 지배를 받아 성령 하나님을 속이고 땅값 일부를 감췄냐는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구제하기 위해서 땅을 매매할 때는 분명히 성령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처분한 땅값을 손에 들었을 때에는 사단에게 미혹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거역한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성도로서의, 교회로서의 본질을 잃어버리는 죄를 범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아니, 성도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가장 본질적인 부활의 의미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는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사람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통치하심을 받아 살아가는 사람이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나니아 부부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않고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성령의 통치를 거역하고 속이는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아픔은 무엇일까요? 매스컴에서는 교인들의 숫자가 줄어들고 재정이 줄어드는 것을 말하고 있지만 그것도 어려움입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아픔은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지식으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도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속이는 행위입니다. 교회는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자선단체는 사람의 힘으로 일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일하는 곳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세상과 교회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교제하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하면 좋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힘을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교제할 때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고 전도할 때 복음의 진리를 듣게 하시는 겁니다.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라는 말은 왜 사단이 네 마음을 충동질하도록 네 마음을 허락했느냐, 마음을 내어주었느냐, 이런 뜻입니다. 왜 욕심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비교가 네 마음에 자리 잡도록 허락했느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의 마음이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마귀에게 여러분의 마음의 자리를 내어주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성령을 속이고라는 말은 죄악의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일하지 않고 헌신을 가정하여 나를 드러내는 행동을 할 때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 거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을 속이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요, 아픔입니다. 아나니아 부부는 바나바처럼 명성도 얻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의 칭찬도 받고 싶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물질도 남겨두고 싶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인생이 아니라 자신을 나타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로서의 본질을 잃어버렸습니다. 자신은 물론이고 교회의 성장과 성숙을 가로막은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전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겁니다. 아나니아는 베드로의 질책을 받자마자 엎드러져 혼이 떠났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듣는 사람마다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어떤 두려움일까요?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두려움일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아나니아의 시신을 싸고 메고 나가서 장사를 지냈습니다. 아나니아의 장례 후에 약 3시간이 흘렀을 때 부인 삽비라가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땅값 일부를 감춘 것을 알았습니다. 근데 그 후에 일어난 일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묻습니다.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삽비라에게 이렇게 물은 것은 회개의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삽비라도 남편과 마찬가지로 성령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주저하지 않고 예, 이것뿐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녀도 곧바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한날 죽임을 당한 이 부부의 소식은 교회 성도들에게 큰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교회와 성도는 성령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공동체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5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도가 어떤 거짓도 용납하지 않는 순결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하고 경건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은 큰 은혜지만 또한 두렵고 떨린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사랑이 넘치는 신앙생활과 더불어서 두려운 것이 같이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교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사회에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이 말씀을 기록하셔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일까요? 교회는, 성도는 세상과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눈에 보이는 사람만 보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핏값을 주고 사신 공동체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통치하시는 공동체임을 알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은 성도의 가슴 속에는, 교회에는 거룩한 두려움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신앙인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 교회 공동체의 가장 큰 아픔입니다. 왜 사람들이 죄를 짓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할 때가 있습니다. 구원은 받았으니 이제 마음 놓고 죄를 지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무엇을 많이 해야 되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오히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드러내는 것을 경험하는 공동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교회 가운데 계시는 성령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체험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 드렸습니다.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교제했습니다. 우리는 전도했습니다. 나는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내 생각이 변했습니다. 내 행동이 변했습니다. 내 가치관이 변했습니다. 좋던 것이 싫어졌습니다. 여기서 나아가서 이웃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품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날마다 일어나는 것이 교회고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교회의 생명은 규모에 있는 것이 아니고 순결에 있습니다. 거룩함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건강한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금주의 암송 말씀이죠. 다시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항상 생각하십시오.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통치하심을 받고 있는가? 나는 성령께서 감동 주실 때 그 감동으로 일하는가? 아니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처럼 사람들의 인기와 명성을 사려고 하지는 않았는가? 늘 성령의 감동을 구하십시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셔야만, 내 마음속에 거룩한 두려움이 있어야만 겸손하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신앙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나 혼자 싸우는 전쟁이 아닙니다. 사단은 교회가 건강하게 서는 것을 가만두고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마음에 침투해서 교회 공동체를 허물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입니다. 이 말은 성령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영생을 소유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성령님께 이끌리어 하는 것입니다. 일보다 중요한 것은 성품입니다. 일은 조금 늦게 해도 됩니다. 일은 조금 못해도 됩니다. 그러나 예수의 향기는 드러나야 합니다. 이 시대의 성도의 아픔은 이 두려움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이 천국 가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것이 본질은 아닙니다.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본질입니다. 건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복된 삶을 살아가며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기도하면서 사랑을 나누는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삶의 변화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신앙인 되게 하옵소서. 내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분명히 믿음으로 알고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오직 주님만 나타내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동하는 신앙인 되게 하시고 더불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성도로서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생각이 변하고 내 행동이 변하고 내 가치관이 변하는 신앙생활, 더 나아가서 이웃을 사랑하고 품고 섬기는 일이 날마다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천국 백성으로 복되게 살아가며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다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건강하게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총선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존경하고 상생하는 정치인들이 많이 당선되게 하옵소서. 세계 곳곳에 아픔이 있습니다. 지진, 전쟁, 기근, 재난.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전쟁이 속히 그쳐지고 많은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 구원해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한 주도 더욱더 성숙한 신앙을 하게 하시고, 가정은 찬송과 기도의 소리가 울려 퍼지고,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 교회는 그러한 성도와 가정들이 모인 건강한 교회로 이 지역과 시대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건강한 선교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고통과 인생의 문제와 삶의 질고를 가지고 나온 성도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잘 아시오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님의 보혈을 부어주셔서 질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관계를 열어주시고 인생의 앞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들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나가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기억하시고 저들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